아이, 아유.
어, 됐어. 없어, 없어.
자.
자, 뒤집어 보세요.
아이고, 뒤집어. 가만히 있어.
어, 어.
옆으로 나갔어. 거기서 했으니까.
그래요. 뭐,
근데 새우가 있어, 이.
생각했어?
새우가 있네.
자, 요거, 요거.
이거 봐, 새우. 이게 새우잖여.
새우, 새우.
이거 해봐요. 예.
이거, 보리새우. 아, 좋아. 아, 지금. 옆에 가지 말아요.
어.
아따. 이거 피나는 거 아니야, 얼굴?
없어, 없어. 이렇게 하면 나오는 건데.
아따고.
어, 필요, 중태기!
뒤에 여기 있네, 주택 있네.
중태기 한 마리 잡았어요. 이건 배 안 따도 돼요.
너,
이러면, 이거 봐요, 이거 봐.
어, 여기도 있네. 어.
뭐요, 그게 중태, 중태기?
움직이세요. 움직이잖아요.
어.
중태기.
고태기 아니요?
중태기가 아니고 중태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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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여기도 있네, 이거 봐. 이거, 이거, 여기, 거-
어디, 어디? 와, 다
아이.
잡잖아요. 자꾸 잡아요.
뜨는구나.
많이 나와, 이제.
맞네, 이거.
저요.
저 말, 아이고.
아이고.
야, 힘 센, 힘 없으면 못하겠다.
아이씨.
그거 어떻게 하고, 그냥.
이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거.
아이.
어이구.
어, 움직이 많이
됐어, 됐어, 됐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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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야, 야, 여기.
야,
어, 야.
자, 여기.
그거 신기하네.
오케이.
자, 중태기, 생- 중태기 잡았습니다.
신기해. 야, 아저씨 힘세네. 뭔가 하얀 거 떴어.
어, 컸네.
잡았어요, 한 마리. 어이구, 여기, 여기, 이거,
어우, 야, 이씨.
와,
이거, 이거 봐요, 이거, 이거.
여기, 여기를
야, 이게,
저요.
봐.
놀래서 나오는구만이.
여기 봐요. 놀래서 잡았어요?
여기, 여기, 한 마리 여기. 여기.
여기도 있잖아.
여기, 여기.
응.
자, 또 있어요.
그게 낫네. 똥색이.
우리하고 틀리네. 아,
아유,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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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어,
어,
어,
어,
거기다.
왔다.
어, 이거 봐요, 이거.
이거, 야, 실이요, 뭐야, 그건? 중택이요?
시리, 시리.
실이.
어, 이거 밑에 것도요. 어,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그만 때려. 그만.
와, 그만 때려.
됐어. 어이.
와, 어, 뭐, 이게 쳐다봐야 되네.
야. 아?
뒤집는 거 아저씨 간다.
그럼 담당이 다 있는 거, 담당이 있는 거요.
아저씨 피야, 이제 피야. 그럼, 어, 어,
여기, 여기 하나 떴네.
어, 빨리 가요.
어, 줘.
얼른 잡어. 빨리 건져.
너는 뭐야?
막 장화 빠져요.
제가 이장 같아, 지도자.
그야,
우리는 뭐요, 둘반장? 아니, 뭐요?
안 때려야지. 왜? 어떻게.
다쳐.
피해.
야이씨.
피해, 피해. 거기 다 도망갔다.
야.
뭘또 보여야 늦지.
아,
어이구,
아, 여기 있다.
떴잖아.
이마에 또 한 마리 잡았어요.
어우, 참.
여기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있어?
몰라.
아, 잡았다.
어.
어? 이거, 이거. 아, 내가 잡았잖아.
어.
뭐, 국물 잡어. 아이, 자, 여기.
이렇게 된장을 있는 거야.
그래, 많이 잡았네.
많이 잡았어요.
인당 세 마리씩 먹으면 되겠어.
됐어요. 아이고.
이거 이제 그만이야. 손들게. 물은 진짜 깨끗하네. 예?
이렇게 중태기가 사는 거예요, 이런데.
소장님, 물 진짜 깨끗해.
중태기는 원래 일급수에서만 사는 거예요.
그래요? 이 다슬기도 잡아왔네요. 이게 약다슬기네.
저 봐요.
조그만 거. 그지?
어.
이건 그냥 먹는 거요. 이거 울어서.
아, 배를 따갖고 가야지.
이따가, 이따가 나한테 먹, 먹으라고 하지 마요.
왜?
먹을 것도 없어요. 나 먹을 것도 없어.
그래요?
응.
줄 게
아유,
왜?
없어요.
알았어.
아저씨 먹을 게 없어.
나 먹을 거 없지.
뭐, 돌치기도, 뭐, 떡매질도 못하면서
그러니까,
응.
뭘 먹으려고 그래요.
아이씨.
아저씨 라면 먹어.
이게 이, 이끼 먹고 사는 동물 아니야?
몰라요, 난 거기까지는. 고기, 고기한테 물어봐야지. 너 뭐 먹고 사느냐고.
맞냐? 그렇다네.
그렇죠?
그렇지요?
응.
아저씨.
이거 봐, 이게, 이게 내장이 많아서 이런 배 안 따면은 써서 못 먹어요.
응.
어.
그렇다네.
이게 중택이에요. 중택 있고, 꼬구리 있고,
근데 지금
실이는 없어, 실이?
시리도 있고.
얘들은 수영하고 돌아다녀. 아이, 나 불, 불쌍하네.
아유, 살았어요.
이거 귀한 소리야?
어, 뭐야?
아유, 그걸 뭘 귀한 술을 다 갖고 오시고.
이야.
요런 주네. 아우, 저, 일로 오세요.
야, 얼음이 엄청나네.
여기, 여기 앉으세요. 여기.
으름주?
예?
그럼.
아유.
여기 앉으세요. 아
우리 친구분 때문에 또 이런 술 와서 이런 술도 먹어보네.
자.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거 직접 담근 거야?
예, 아이고.
담궜지. 얼음주입니다, 얼음주. 와, 이거. 그래서 한, 한 잔씩 해봐야지. 어디 봐.
아, 으름주, 으름주.
와, 양주 냄새가 나네.
으름주.
우리 나 옛날에 저기 뭐 라면 안주도 많이 먹었어.
약 되겠네.
아, 왜 혼자 먹을 기회 살짝 마셔.
아니, 쉬어야지. 쉬어야지. 아까우니까 조금씩만.
어떻게 이게 뭐
그럼.
어, 엄청 아깝게 났구만.
건배합시다 이렇게.
친구 덕분에 얼음주도 먹어보고.
아유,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맛있게.
귀한 술 귀한 술도 먹어보고
감사합니다.
여기 와가지고 그냥 고기도 잡고.
옛날에 이거 고기 잡아본 적 오래됐네 이거 옛날에 시골에서 클 때 양 이게 이게 뭐요 떡매라고 하는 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게 돌로 돌로 잡았지 돌 잡아서 이렇게 옛날에 한, 한참 때 얘기고 그때는 아, 망치 없을 때 근데 오늘 또 새삼스럽네 또 이렇게 옛날 추억을 되살려서 그런 것도 해보고
아. 아, 돌로 잡았다며. 돌로 탁 때려서. 망치 없을 때? 근데 오늘 보니까 제일 잘 때리네. 많이 해봤나 봐.
옛날에 나, 나무를 많이
나무로 많이 뽀개서 그래.
아, 장작.
뽀갰으니까 정확도가 높지
그러니까 친구분이 이게 아주 저기요.
저 나무 장작 좀 패주고 갈까?
기계 있어?
어, 그래요? 아, 장작, 장작 쪼개는 기계 있어?
응.
어?
응.
아, 그것 좀 이따 봐야겠다. 어떻게 쪼개나. 이야, 그러니까, 응.
이게 우러나야 돼요. 한참 끓여야 돼요. 그래야 맛있는 거예요.
하여튼 먹어봐야지 뭐. 속에 풀이나 안 풀리나.
40년 내공을 한번 보여야지.
40년 내궁이네 진짜 이게.
야,
그러면 25살 때부터 매운탕 끓였어?
아, 그 전에 그랬죠. 한 20년, 20살, 20살 전서부터 매운탕 끓여 먹었으니까.
그럼 40년 더 되는구만.
아유.
옛날에 왜 시골에 가면은 왜, 그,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각 마을마다 있겠지만은 노, 노란 봉투에다가 쌀 이렇게 걷어가지고 왜 천리바로 다녔지 왜.
응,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러고 고기 내가 계곡에 가서 가재도 잡고 뭐
어, 어.
그렇지.
그 물 품어서 물고기 잡아갖고 이렇게 해서 왜 매운탕 끓여 먹었잖아요.
옛날에 그 철력 간다고 철력.
그 옛날 천리 천렵 갔잖아요.
우리는 저기 그 금강 글리 많이 갔어.
금강으로 철력 많이 갔어. 응.
우리 왜 그, 저 봄에 한번 갔어요. 네? 봄에 모 심기 전에
그러니까 봄에 많이
그래, 노란 봉투에
천렵.
가지.
쌀, 쌀 갖고 나와서 해.
예, 봄에 쌀 요만큼 봉투에다
어, 맞아.
아유.
걷어가지고 집집마다 그렇게 해서 갔잖아요.
맞아, 맞아. 어. 철력. 물고기 잡아서 한 거 아니야, 그때도.
어, 물고기, 왜 물고기 잡았죠.
그때 먹을 게 뭐 있어.
먹을 게 없어.
음.
물고기밖에 더 있어.
그때 그렇게 돌로 때려, 샘물로 때려서 잡았지. 그렇지.
그 이렇게도 째로도 잡고 요만한 저 tum벙 있으면 물 이렇게
맞지.
막도.
돌려서 이렇게 품어서 막 이렇게 덮으면 빨리 나온다 나온다 그 물, 물 뿜고
그 전에 툭 갖고 많이 잡았지.
톡 가지고도 많이 왔어, 톡.
그건
야, 이렇게 하고 밤에 햇불
밤에.
그 밤에 햇불 갖고 또
갖고. 그래.
음.
그, 그건 햇불로 잡고
이 친구들 그때 가갖고 왜 무슨 개지 그거?
그리고 많이 왔어.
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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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게
참게 잡으러.
참게 잡으러 갔었어. 그, 그 여습에 그 내깔 베르프 돼갖고, 이
어, 동네로. 어. 그 햇불 들고.
음
횃불 들고.
걔 많이 잡았어?
참게. 그때 잡았지.
그렇지 옛날에는 참게 많았었어
막 길에도 걸어 다녔어.
참게가
야, 우리 친구네 집이 명당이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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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먹어. 여기 어제, 어제, 어제 너방이
예?
그래서 그러면 조금씩 따로
서대산을, 서대산 자락에, 야,
자 서대산 밑에서 이게 뭐요 으름주도 먹고 민물고기 잡아도 먹고
으름주로 먹고.
이거 약이구만, 약.
응.
아유 고기 어 이게 이게 일명 민물 동태 예 일급수에서만 사는 거 저기 중택인데 일명 내가 부르는 건 동태 민물 동태 크잖아요
야, 일급수에서만 산 산다며, 동, 이게 동태라고? 민물도.
이게 민물 동태요?
동태같이 통통하잖아
이제 깡패 됐구만.
아, 민물에도 동태가 있어?
아이 일명 일명이라 했잖아 일명 아 참
그래요? 아,
구구락지 넣었어.
꾸럭지
고기가 적으니까 다 막 깨는구만.
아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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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꾸러지 머리 다 나와요 이거 봐 이거
막 구구락지 머리만 있네. 오. 아, 따 냄새 진짜 좋네.
또 다음에 또 매운탕 끓이자고 하지 마요
왜 해줘야지. 빨리 먹어, 친구.
아 맛나네
맛있네. 고기 몇 마리 들어갔다고. 근데 아저씨 왜 그러고 있어?
자 우리 한잔 합시다 뭐를 줘
먹으면 안 되잖아.
저거 봐요. 이거 봐요.
나, 응?
그럼 왜 들고 있어, 거기다 손에서.
뭐를 줘 뭐를 줘 한잔 해야지
불어, 불어. 멀어줘.
없어, 너, 너만 있어.
예? 뭐를 주고 있잖아
응, 다 먹었잖아. 이거 바닥 있어, 야.
나 여기 소주, 소주 줘, 소주.
아 어떻게 그냥 어디 갔어 뭐를 줘?
야.
다 먹었어?
없어.
언제
음.
그래.
다 먹었어?
내가 다 먹었어.
나 한 잔밖에 안 먹었는데
아니, 그 소주 줘?
이제 생각 좀 해보고요.
내년, 내년이 먹어.
아, 이 귀한 머루지도 먹어보고
그래도 막 힘들어서 잡은 보람이 있네.
보람이 그렇죠. 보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
그리고 매운탕 진짜 잘 끓이네. 언제 한번 철력 가자고.
예, 감, 예, 그럽시다.
어. 근데 우리 아저씨 봐. 계속 저렇게 하고 있으니 뭐. 그림 그리고 있네, 거기다. 왜 들고 있어?
나는 여기 저기 할 때부터 내가 얘기 항상 얘기했잖아.
근데 왜 들고 있냐고.
응?
그것도 라면도 자꾸.
그 이거 소주 한잔 하려고 이거
아니, 저기다 물어봐. 저 먹고는 싶어 죽겠는데, 비린내라는 거 뭐 알레르기 있다고 어디 가면 낫느냐고.
어디?
물어봐.
그렇지, 댓글 달고.
제가 알, 알을에게 있는데 비린내 나는 거 어떻게 해야 잡을 수가 있어요? 한번 그거 저기 한 사람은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으라고. 나중에 뭐 준다고.
바랍니다.
응. 뭐 손가락 왜 그래? 사랑한다고? <laughs> 자, 오늘 진짜 공기 좋은 서대산 밑에 자락에서 떡매치기라고 하는 거지?
그렇다고 해요.
세매치기지?
어?
세매.
쇠매치기?
세매. 세.
쇠. 쇠매치기 해가지고 한 스무 마리 잡았나? 그래도 냄새는 팍 나.
두 마리가 뭐요? 한 50마리 되는데.
음. 그래요? 냄새는 팍 나네.
아이, 그러면, 이게 고기 많을 때는 물고기 그냥 물만 퍼다 먹어도 맛있는 거요.
고, 고기 들어갔다고? 맛있어.
그 물고기 많을 때는 그 물로 끓여도 고기 냄새가 나서 맛있는 거요. 근데 이게 고기가 들어갔으니까, 이게,
야, 진짜 장, 장뻥 되게 심하네.
지금 심해도 너무 심하다.
아, 물고기 많은 데서 물만 터다 끓여도 돼?
그러면, 그럼 그 냄새 나서 맛있는 거요, 그래. 여- 여기다 따로요, 여기다.
아유, 기가 막히다, 이 또한.
그러니까 이거 나는 이거 마시고
아니, 이제 소주 안 먹으려. 이거 먹으려.
아, 소주 못 먹지, 이거.
이거 많어?
아니, 귀한 술을 먹어야지, 소주를 어떻게.
이거, 이거, 야 아, 이거, 지- 이게
내가 다 먹었지.
아유
담근 거야?
그럼.
아, 담근 거지.
야, 맛이 틀리네.
어. 자, 우리 건배합시다.
자, 우리, 예, 어, 고맙다고
우리 친구분 고맙습니다, 오늘.
아
좀 해.
아이고, 그래.
이거 지금 이거 어떻게 그냥.
아유. 자, 고맙습니다.